hMPV 바이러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천일 년에 발견된 이 바이러스는 독감이나 감기와 비슷한 증상을 보이지만 심하면 폐렴이나 기관지염으로 진행될 수 있어 경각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중국에서 감염 사례가 증가하면서 세계적으로 관심이 높아지고 있죠. 먼저 증상을 보겠습니다. 경미할 때는 발열, 기침, 콧물, 목 통증, 근육통처럼 감기와 비슷합니다. 하지만 중증으로 가면 호흡곤란, 쌕쌕거리는 숨소리, 극심한 피로가 생기고 폐렴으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어린이는 빠른 호흡, 식욕부진, 울음소리 변화, 노인은 만성질환 악화, 탈수 위험 증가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감염 경로는 주로 호흡기 비말이에요. 감염자의 기침 재채기로 공기 중에 퍼지고 접촉이나 오염된 표면을 통해서도 전염됩니다. 밀집된 공간에서는 작은 비말 입자가 공기 중에 떠다니며 감염 위험이 더 높아집니다. 예방은 철저한 개인위생이 핵심입니다. 이십 초 이상 손 씻기, 마스크 착용, 밀폐된 공간 환기, 자주 만지는 물건 소독, 실내 습도 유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면역력 강화도 중요해요. 비타민 씨, 디, 아연이 풍부한 음식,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숙면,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현재 백신은 개발 중이지만 아직 상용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생활습관 관리가 최선입니다. 중국에서는 이미 감염 사례가 늘어나면서 마스크 착용 의무화, 대중교통 위생 강화, 학교 병원 정기 소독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hMPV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실제로 확산 위험이 큰 바이러스입니다. 저도 최근에 뉴스에서 이 바이러스 관련 보도를 접하고 감기랑 너무 비슷해 사람들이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기에 예방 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더 구체적인 건강에 도움이 되는 면역력에 좋은 정보가 궁금하다면 제가 정리해둔 픽스호 전자책에서 확인해보세요.